오늘도 또 한 분 매일 먹던 고기 때문에 심장이 멈출 뻔했습니다. 그 고기 지금 여러분 냉장고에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 정해민입니다. 고기 먹어야 기운 난다는 말 평생 믿고 드셨죠? 그런데 요즘 들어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가빠지고 몸이 쉽게 피곤하지 않으십니까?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나요? 그렇게 넘기는 순간부터 혈관의 시계는 빨라집니다. 오늘은 그 시계를 멈추고 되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 병원에서 좋다는 말만 믿고 드셨던 고기 때문에 쓰러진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TV에서 건강식이라 소개한 음식, 광고에서 강조하는 보양식, 가족 모임에서 빠지지 않는 인기 메뉴, 그 속에 숨은 함정을 아무도 끝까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 진실을 낱낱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고기 자체보다 무엇과 함께 먹느냐, 어떻게 조리하느냐, 어떤 양념을 하느냐가 훨씬 더 위험합니다. 삼겹살만 조심하면 된다. 목살은 덜 기름져서 괜찮다. 오리는 보양식이라 몸에 좋다. 양념하면 부드러워서 소화가 잘 된다. 이 모든 말 속에 큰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지난달 제 진료실에 71세 이종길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술도 거의 안 하시고 담배도 손도 안 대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검사 결과 심장 혈관 세 곳이 70% 넘게 막혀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매일 빠짐없이 드신 고기 습관이었습니다. 이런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실체를 제대로 말씀드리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피해야 할 고기 네 가지. 네 번째부터 첫 번째까지 카운트다운으로 공개합니다. 둘째, 대신 드셔야 할 생명을 지키는 고기 네 가지. 셋째, 혈관을 되살리는 조리법. 넷째, 실제로 바꾼 분들의 몸 변화 사례 힌트를 드리자면, 술과 만나면 독으로 변하는 고기, 덜 기름져 보이지만 착각인 고기, 보양식 이름 뒤에 숨은 고기, 달콤한 양념에 가려진 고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고기를 자주 드시나요? 회식 자리에 불판, 명절에 양념갈비, 여름철 보양식 국물. 지금 떠오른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단서입니다. 주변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자꾸 숨이 차다고 말하는 분이 계십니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한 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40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며 똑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같은 몸이라도 고기 선택과 조리 방법만 바꿔도 2주 만에 붓기가 빠지고 한 달 만에 혈압과 혈당이 내려가며 석 달 뒤엔 걸을 때 숨이 달라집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책 속 이론이 아니라 진료실에서 직접 확인한 결과입니다. 그럼 어떤 고기가 문제고 무엇으로 바꿔야 하나요? 정답을 지금 바로 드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이름만 듣고 아, 끊어야지 하고 넘어가면 오래 못 갑니다. 왜 위험한지 정확히 이해해야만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실제 응급실 사례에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오후 3시 응급실 문이 열리며 들것이 들어왔습니다. 선생님, 우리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환자는 수원에 사는 74세 박영자 할머니였습니다. 혈압은 220, 심박수 125, 모니터에서는 경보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차리신 박 할머니가 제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몸에 좋다는 것만 챙겨 먹었는데 왜 제가 여기 누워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이야기 출발점입니다. 이제부터 네 번째로 위험한 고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바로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삼겹살 이야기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오후 3시 응급실 문이 갑자기 열리며 들것이 들어왔습니다. 선생님, 우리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들것 위에는 수원에 사시는 71세 이끝순 어르신이 누워 계셨습니다. 혈압은 무려 220, 심박수는 125, 심전도 모니터에서는 삐삐삐 경보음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심장 혈관 세 곳이 80% 이상 막혀 있었고 콜레스테롤은 정상치 200의 거의 2배인 330, 혈당은 정상치 100의 2배 반이 넘는 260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의식을 회복한 이끝순 어르신은 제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담배도 술도 안 합니다. 매일 몸에 좋다는 것만 챙겨 먹었는데 왜 제가 여기 있습니까? 여러분, 이 말 낯설지 않으시죠? 좋다는 말을 믿고 먹었는데 오히려 병원에 실려오는 경우 주변에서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검사지를 보는 순간 저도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문제는 흡연도 폭음도 아니었습니다. 매일 식탁에 올라온 몸에 좋다는 고기 습관이었습니다. 그 고기가 이종길 어르신의 혈관 안에서 기름 덩어리로 변해 심장을 조여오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냉장고에 있는 고기를 떠올려 보셨나요? 매일 먹는 그 고기, 건강에 좋다는 말만 믿고 챙겨 드시진 않으셨나요? 이끝순 어르신처럼 어느 날 갑자기 응급실에 누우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60세 이상 한국인 10명 중 9명은 매일 이 고기들을 먹습니다. 그리고 이 고기들 때문에 1년에 무려 12만 명이 응급실로 실려옵니다. 작년 한 해만 해도 이런 환자가 37%나 증가했습니다. 담배나 술보다 더 무서운 것이 바로 잘못된 고기 습관이었던 겁니다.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이 고기들을 계속 드신다면 10년은 더 일찍 쓰러지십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같은 몸으로도 10년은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끊어야 할 고기 4가지 반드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네 번째로 위험한 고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고 모임 자리에서 빠지지 않는 삼겹살 이야기입니다. 삼겹살 자체보다 더 무서운 건 바로 함께 마시는 그것 때문입니다. 지난 12월 수원 영통구에 사는 박영자 여사님이 보호자로 응급실에 오셨을 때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남편은 평생 건강하게 산다고 삼겹살이랑 소주만 즐겼는데 왜 이렇게 된 겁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겹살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고기입니다. 회식 자리, 가족 모임, 친구들과의 만남, 삼겹살이 빠지면 섭섭하죠. 그런데 문제는 삼겹살 그 자체가 아니라 삼겹살과 함께하는 습관에 있습니다. 지난달 제 병원에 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71세 문흥식 어르신입니다. 이 어르신은 매주 토요일이면 친구들과 삼겹살 두 접시, 소주 두 병을 빠짐없이 드셨습니다. 40년 넘게 이어온 소중한 모임이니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의 5배, 콜레스테롤은 350, 혈압은 180을 넘나들고 있었습니다. 심장 혈관 두 곳이 이미 60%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삼겹살 자체도 지방이 많습니다. 100g의 지방이 30g이나 들어있죠. 그런데 여기에 술이 들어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간은 지방을 처리하느라 바쁜데 알코올까지 들어오면 간이 마비됩니다. 결국 기름이 분해되지 못하고 혈관으로 그대로 흘러 들어가 혈관을 막아버립니다. 마치 기름 덩어리 음식을 하수구에 그냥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을 수 있지만 계속 쌓이면 언젠가는 막히죠. 삼겹살과 술의 조합은 혈관 하수구를 매일 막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더 무서운 건 삼겹살을 숯불에 구울 때 나오는 연기입니다. 그 연기 속에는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담배 연기보다 더 독성이 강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폐 기능이 약해지는 60대 이후 어르신이 이런 연기를 자주 마시면 폐암 위험은 3배나 높아집니다. 저는 문흥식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삼겹살 굽다가 흘러내리는 그 기름 보이시죠? 그 기름이 지금 어르신 혈관 속에도 그대로 쌓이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소주까지 곁들이시면 간이 일을 못하니 기름이 더 쌓입니다. 그제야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주말마다 친구들과 혹은 가족과 함께 삼겹살과 소주를 즐기고 계시진 않나요? 가끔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한 번만 드셔도 위험합니다. 특히 술과 함께하는 삼겹살은 심장을 공격하는 독입니다. 여러분, 하루라도 빨리 삼겹살을 끊으셔야 합니다. 문흥식 어르신도 경고를 듣고 삼겹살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한 달 만에 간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지고 혈압도 20 정도 내려갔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삼겹살보다 훨씬 더 소중하니까요. 선생님, 삼겹살은 끊었습니다. 그럼 목살은 괜찮겠죠? 삼겹살보다 덜 기름져 보이잖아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살을 건강한 고기라고 착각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삼겹살은 기름져서 해롭지만 목살은 덜 기름져서 괜찮다는 말 들어보셨죠? 많은 분들이 목살을 더 건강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아주 큰 착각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은 분은 바로 71세 정말순 어르신입니다. 삼겹살은 끊으셨지만 대신 목살을 즐겨 드셨습니다. 목살은 덜 느끼하니까 몸에 좋을 줄 알았다고 하셨죠. 일주일에 3번 이상 가족과 함께 목살을 구워 드셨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정상치 202, 2배 가까운 380, 중성지방은 정상치 152, 3배인 400을 넘어섰습니다. 혈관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15살이나 많았습니다. 목살 100g에는 지방이 25g이나 들어 있습니다. 삼겹살이 30g이니 겨우 5g 차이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지방이 대부분 포화지방이라는 점입니다. 포화지방은 혈관 속에서 마치 찬물에 굳은 라면, 기름처럼 그대로 달라붙습니다. 게다가 목살은 부드럽다고 해서 약한 불에 오래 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과정에서 단백질이 변성되며 혈관을 늙게 하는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겉은 노릇노릇해 보이지만 속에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이 숨어 있는 겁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나트륨입니다. 목살 100g에는 나트륨이 200mg 이상 들어 있습니다.
신장이 약해지는 60대 이후에는 이 나트륨 때문에 얼굴이 붓고 발목이 퉁퉁 부을 수 있습니다. 정말순 어르신도 아침마다 얼굴이 붓고 발목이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나이 탓인가 했더니 목살 때문이었네요. 여러분도 혹시 아침에 얼굴이 자주 붓나요? 발이 무겁고 양말 자국이 쉽게 남나요? 그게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매일 드시는 목살 때문일 수 있습니다. 목살은 절대 건강한 고기가 아닙니다. 삼겹살보다 낫다고 안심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드신다면 혈관은 이미 늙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목살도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정말순 어르신은 목살도 끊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럼 오리고기는 괜찮겠죠? TV에서 몸에 좋다고 하던데. 그 순간 저는 또 다른 큰 착각을 발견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위험 고기, 오리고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리고기는 건강에 좋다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여름철 보양식으로 오리백숙, 오리 주물럭, 오리 불고기 많이 찾으시죠. 하지만 이 또한 위험한 착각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신 71세 김순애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삼겹살, 목살은 끊었습니다. 대신 오리고기는 몸보신이 된다기에 일주일에 두 번씩 먹었습니다. 오리백숙 국물까지 남김없이 드시곤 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는 정상의 3배, 요산 수치는 정상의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신장 기능은 60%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몸보신 한다고 드신 음식이 오히려 간과 신장을 망가뜨린 것이었습니다. 오리고기에는 다른 고기보다 퓨린이 훨씬 많이 들어 있습니다. 퓨린은 몸에서 요산을 만드는 재료인데 요산이 많아지면 통풍, 관절염, 신장결석이 생깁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신장이 약해져 있어 이 퓨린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게다가 오리백숙 국물에는 기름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간과 신장이 이 기름을 다 감당하지 못해 결국 망가집니다. 작은 하수구에 기름 덩어리를 계속 붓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엔 괜찮아 보여도 어느 순간 꽉 막히고 결국 터져버립니다. 여러분의 신장과 간이 바로 그 하수구입니다. 더 무서운 건 위생 문제입니다. 오리고기는 다른 고기보다 세균이 쉽게 번식합니다. 특히 여름철 덜 익힌 오리 고기는 식중독 위험이 큽니다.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들이 이런 고기를 먹으면 탈이 나고 설사복통으로 고생하기 쉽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여름마다 오리백숙으로 몸보신하십니까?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한 적은 없으셨나요? 그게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 오리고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리고기는 절대 보양식이 아닙니다. 간과 신장이 약해지는 60대 이후에는 독이 될 뿐입니다. 특히 국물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오늘부터 오리고기를 완전히 끊으셔야 합니다. 김순애 어르신은 오리고기마저 끊으시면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그럼 양념된 고기는 괜찮겠죠? 갈비나 불고기 애들도 좋아하니까 자주 먹는데? 이 질문이 바로 가장 위험한 착각이었습니다. 다음은 첫 번째 가장 위험한 고기, 양념된 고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양념된 고기는 부드럽고 달콤해서 소화도 잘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갈비, 불고기, 떡갈비, 양념치킨 가족 모임, 명절, 손자들 밥상에 빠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양념이야말로 네 가지 중 가장 위험한 독입니다. 71세 이종길 어르신도 삼겹살, 목살, 오리고기는 끊으셨지만 양념고기는 괜찮을 줄 아셨습니다. 기름기 없는 불고기니까 건강하지 않나요? 라며 일주일에 3번씩 양념, 갈비나 불고기를 드셨습니다. 손주들도 좋아한다는 이유로 자주 식탁에 올리셨죠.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혈당은 정상치 102, 2배가 넘는 220, 당화혈색소는 정상치 5.7보다 훨씬 높은 9.5, 간 수치 역시 정상이 3배를 넘어섰습니다. 기름이 없으니 괜찮다는 생각이 사실은 설탕 폭탄을 매일 드신 것이었습니다. 갈비 1인분 양념에는 설탕 3큰술이 들어갑니다. 콜라 한 캔과 같은 양입니다. 고기의 기름기와 설탕이 만나면 혈당은 순식간에 폭발적으로 치솟습니다. 게다가 간장, 마늘, 소금이 들어간 양념은 나트륨 덩어리입니다. 갈비 1인분에 나트륨이 2000mg이나 들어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이 2300mg이니 한 끼에 거의 전부를 채워버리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기름에 불을 붙이면 어떤가요? 순식간에 활활 타오르죠. 기름기 많은 고기에 설탕과 나트륨이 더해지면 혈관 속은 마치 불붙은 기름통처럼 폭발적인 손상을 받습니다. 더 무서운 건 조리 과정입니다. 설탕이 들어간 양념은 불에 쉽게 타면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을 만듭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어 이런 물질이 위암과 대장암 위험을 높입니다. 연기마저 흡입한다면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비슷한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명절마다 양념, 갈비 해 드시나요? 손주들 좋아한다고 양념, 치킨 자주 시켜 드시나요? 그게 사실은 가족 건강을 해치는 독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념 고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줄이셔야 합니다. 첫째, 한 달에 한 번 이하로 줄이세요. 둘째, 양념은 절반만 발라서 구우세요. 셋째, 양념 고기를 드신 날에는 다른 단 음식은 피하세요. 넷째, 반드시 환기를 충분히 시키고 드세요. 여러분, 양념된 고기는 달콤한 맛으로 위장을 하지만 혈관에는 설탕 폭탄과 발암물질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꼭 줄이고 가능하다면 완전히 끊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혈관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말입니다. 지금까지 4가지 위험한 고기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삼겹살, 목살, 오리고기, 양념된 고기. 그렇다면 대체 뭘 먹어야 하죠? 라는 질문이 남죠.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혈관을 지키는 건강한 고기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으신 4가지 위험한 고기 때문에 놀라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뭘 먹으라는 거냐? 하는 질문이 당연히 나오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부터라도 바꿀 수 있는 생명을 지키는 고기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닭가슴살입니다. 삼겹살과 비교해 지방은 10분의 1, 단백질은 2배나 많습니다. 혈관을 막는 지방 대신 근육을 지키는 단백질을 공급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닭가슴살은 퍽퍽해서 맛이 없다는 말 많이 하시죠? 하지만 올리브오일에 가볍게 굽고 소금 후추만 뿌리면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대신 살짝 구워 드시면 훨씬 부드럽습니다. 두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한 마리에는 하루 필요한 오메가3 지방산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켜 줍니다. 고등어는 간장 양념보다는 소금구이가 좋습니다. 기름이 몸에 좋은 성분이라 굽기만 해도 혈관 청소를 해줍니다. 일주일에 2번만 드셔도 혈관 나이가 10살 젊어집니다. 세 번째는 소고기, 홍두깨살입니다. 지방은 적고 철분이 풍부해 특히 60대 이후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고기입니다. 빈혈 예방과 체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홍두깨살은 기름기가 적어 소화도 잘 됩니다. 국물로 끓이지 말고 살짝 구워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불고기 양념 대신 소금만 살짝 뿌려서 드셔보세요. 네 번째는 소금구이입니다. 갈비, 불고기처럼 달달한 양념 대신 소금만 살짝 뿌려 구워 드세요. 양념이 없으니 혈당이 오르지 않고 고기 본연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양념된 고기에 비해 연기가 덜 나고 발암물질도 훨씬 적습니다. 단순하지만 이게 혈관과 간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삼겹살 대신 닭가슴살, 목살 대신 고등어, 오리고기 대신 홍두깨살, 양념고기 대신 소금구이. 제가 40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확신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로만 바꿔도 3개월 안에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이 모두 좋아집니다. 특히 70대 이상 어르신은 더 빨리 효과를 체감합니다. 몸은 정직하니까요. 중요한 건 조리법입니다. 튀기지 말고 삶거나 구워서 드세요. 양념은 최소화하고 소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혈관은 깨끗해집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절대 피해야 할 고기 네 가지는 삼겹살, 특히 술과 함께, 목살 포화지방과 나트륨, 오리고기 퓨린과 기름 국물, 양념된 고기 설탕과 나트륨 폭탄입니다. 대신 생명을 지키는 네 가지 고기는 닭가슴살, 고등어, 소고기, 홍두깨살, 소금구이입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 주부터 냉장고에 있는 위험한 고기를 하나씩 줄여보세요. 대신 닭가슴살, 고등어, 홍두깨살, 소금구이를 채워보세요. 일주일만 실천해도 몸이 가벼워지고 한 달이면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3개월이면 완전히 새로운 몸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말씀드린 고기들 중에 내가 매일 먹는 그거네 하고 놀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꿀 기회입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선택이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시면 가족도 함께 웃을 수 있습니다. 손자, 손녀와 오래 놀아주고 결혼식도 보고 증손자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형제, 친구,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지만 생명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나는 어떤 고기를 자주 먹었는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더 맞춤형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10년을 병원 침대에서 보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건강한 몸으로 가족과 웃으며 보내고 싶으십니까? 오늘의 선택이 앞으로의 10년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순간 이미 올바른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실천뿐입니다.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 정혜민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10년 더 젊게 만들어 드릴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